안녕하세요. 너무 늦게 왔어. 너무 늦게 왔어. 다 식었어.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. 배달이 28분 만에 왔어요. 알뜰 배달이긴 한데 원래 이렇게 늦어요, 알뜰 배달이? 맞다. 버거킹이 너무 먹고 싶어서요. 다 식었어. 원래 알뜰 배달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콜라도 막 쏟아져 있고. 탄산 다 빠져있고. 그래도 맛은 있다. 좀 더 따뜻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. 역시 햄버거는 버거킹. 맛있다. 치즈. 원래 약간 좀 늘어나는데. 맛있어.
전 감자튀김도 버거킹처럼 두꺼운 거 좋아해요. 바로 튀기면 다 맛있긴 한데 두꺼운 게 더 맛있어. 음. 아, 근데 이거 진짜 버거킹 패스트푸드는 한집 배달해야 될 것 같아요. 패스트푸드는 뜨거울 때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건데. 다 식었어. 기분이 안 좋아요. 인상. 탄산도 없고. 내가 먹고 내려놨나요? 내가 먹고 내려놨나? 영상 보면 알겠죠? 소름 돋아. 내가 먹고 내려놓은 거 아니면 진짜 소름 돋아. 음. 아, 얘네는 진짜, 튀김은 진짜 스피드가 생명인데. 와퍼도 왜 이렇게 작아진 것 같죠? 아닌가? 아니네. 좀 다불만이야.
콜라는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어요. 컵이 불량인가? 음. 음. 아, 버거킹. 소스가 많아야지 목이 안 맥히는데 얘도 지금 소스 좀 부족하고 케, 케첩도 좀 부족하고. 맛있다.
이렇게 오늘 되게 조명 때문에 그렇게 똥똥해 보이지? 오늘 얼굴 부었나? 아까는 괜찮았는데 조명 때문에 그러나? 너무 똥똥해 보이네요. 아, 크림치즈 맛있어. 케첩을 좀 더 갖고 올게요. 케첩. 음. 음. 케첩 한 개는 좀 모자라요. 나만 그런가? 저번에 쿠팡이츠로 배민 알뜰 배달로 시킨 거고요. 쿠팡이츠는 알뜰 배달이 있나? 여튼 버거킹 시켰는데 무료 배달. 여튼 그 회원이었어가지고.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? 따뜻하고. 근데 오늘 좀 많이 실망스러워요. 맛있게 먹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에 담고 싶었는데 맛있지만 그 최선이 아니잖아요, 이런 건. 그래도 맛 없지 않아서 다행인데 사실 이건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. 정해진 레시피니까. 아니, 패스트푸드니까 진짜 빨리 만들어졌어요. 이제 오겠다 했는데 배달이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. 배달이 더 걸렸어. 침 튀어서 죄송해요.
아휴, 맛있지만 아쉬운 먹방이네요. 저는 맛 표현을 못 하잖아요. 댓글로도 어떤 분들 이렇게 맛 표현 못한다 이런 말 많이 해주시는데 맞아요. 저 맛 표현 못하고요. 그냥 너무 명확하게 나뉘어요. 제가 맛있는 걸 먹을 때는 그냥 계속 맛있다는 말을 진짜 많이 하고 맛없으면 잘 안 먹고. 근데 사실 맛 표현 잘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쥐어짜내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잘 할 줄 모르는 사람도 있고 이건 표현의 자유 아니에요? 맛있다고 미간 찌푸리면서 맛있다고 하면은 그것도 아 이게 진짜 맛있구나. 사실 무슨 맛인지 알잖아요. 진짜 모르는 맛 빼고는. 아, 근데 못 먹어본 사람들을 위해 맛 표현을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사실 새로운 음식 먹으면 이렇게 좀 어렵지만 열심히 맛 표현을 하려고 하긴 해요. 근데 먹었던 음식들을 맛 표현하기엔 좀 모르겠어요. 좀 어려워요. 저는 맛 표현하는 걸 좀 어렵다. 맛 표현 잘하는 먹방을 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보지 않을까요? 근데 진짜 제가 유튜브를 다른 걸 제가 많이 봐도 굳이 그걸 댓글에 남기는 사람들이 있어. 댓글 남기면 귀찮지 않아요? 근데 댓글 진짜 남겨본 적이 별로 없는데. 근데 이벤트 한다고 할 때만 <laughs> 선물 받으려고 한 두 번 남겨봤어요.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을 것 같아. 악플 보고. 유튜버들도 괜히 하는, 그러니까 쉽게 하는 게 아니에요.
연예인도 힘들지만 대형 유튜버들 대단한 거예요. 대단해. 부지런하고 대단하고 특히 소속사 없이 개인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좀 구독자 많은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리스펙트. 저는 수익이 나면 진짜 좋긴 하겠다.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해놓고 수익을 바라면 진짜 제가 좀 못된 거고 욕심인 거고, 못된 게 아니라 욕심인 거고. 그래도 저는 수익도 수익이지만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감사해서 요새 그래도 열심히 계속 좀 먹고 찍으려고 하거든요. 사실 집밥 먹을 때 찍는 건 뭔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더 자극적이지 않긴 하니까요. 집밥도 막 진수성찬 아니고서야. 나 진짜 잘 먹네. 식었지만 맛있긴 해요. <laughs> 아깝다. 다시 리셋하고 싶어요. 맛있는 걸로 다시 와서 다시 먹는 느낌. 여튼 나름 그래도 편집도 많이 안 하고 이렇게 너무 날것으로 올리긴 하지만 열심히 찍으려고 그래도 노력한다는 점 알아주세요. 그리고 항상 감사하고요. 사실 제가 제 영상 보는 걸 좋아해요. 가끔 심심하면 보고. 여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맛있게 먹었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존맛탱은 아니었다. 맛있지만 아쉽다. 안녕.